대한민국 경제 발전의 심장으로서 전쟁의 폐허 위에서 산업화를 이뤄낸 것도 바로 영남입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권은 삼 년 내내 민주주의와 민생을 파괴하고 영남이 쌓아왔던 그 역사적 성과들을 배신했습니다. 반민주, 반민생 그러한 폭력 정권이 지배하던 그 이제 낡아버린 옛길을 버리고 번영의 새 길을 다시 만들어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변화가 다가오는 중입니다. 트럼프 이 기가 불러온 약육 강식의 세계 질서, 에이아이 중심의 초과학기술 신문명 시대 앞에서 우리 안에 이념, 진영, 네 편, 내 편 이런 것들은 매우 사소한 일들 아니겠습니까? 어떤 사상도 이념도 이 거대한 시대의 변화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어떤 사상과 이념도 국민의 삶과 국가의 운명 앞에서는 무의미한 것들 아니겠습니까? 현실에 단단하게 뿌리박은 국익과 민생 중심의 실용주의만이 유일한 우리의 나침반이 되어야 한다. 동의하십니까? 잘사니즘으로 세계를 주도하는 진짜 대한민국으로 도약해 봅시다, 여러분. 그러므로 지금은 이재명입니다.
합산한 영남권 최종 집계 결과를 기호순으로 발표하겠습니다. 기호 일 번 이재명 후보 득표수 육만 육천오백이십육 표, 득표율 구십 점 팔일 퍼센트입니다. 기호 이 번 김경수 후보 득표수 사천삼백사십일 표, 득표율 오 점 구삼 퍼센트입니다. 기호 삼 번 김동연 후보 득표수 이천삼백팔십팔 표, 득표율